그 대전에서 교황님을 약 한 열 명 정도의 저희 가족들이 직접 비공개로 면담을 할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드릴 말씀은 아, 이 세월호 참사 이미 교황님께서는 자세하게 잘 알고 계신다고 전해 듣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저희들 가족들의 입을 통해서 직접 이 상황을 아, 설명드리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현재 저희들이 왜 삼십 일 넘게 단식까지 하면서 이 거리에 나와 있는지에 대한 이유, 다시 말해서 진상규명이 대통령을 비롯해서 모든 정치인들이 철저하게 진상규명을 하겠다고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백이십 일이 넘도록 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도, 어, 그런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그래서 결국 최종적으로는 교황성하께서 또 전세계 가톨릭과 전세계 시민들이 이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을 위한 모든 활동, 특별히 특별법 제정과 관련을 해서 많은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또 성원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는 그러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교황님을 열 분이 뵐 때 그 중에 이제 포함되는 분들이 이제 저희 가족대책위원회 위원장님, 수석부위원장님도 계시고 생존 학생도 계시고, 그리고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그 철저한 진상 규명을 위해서 그 안산에서 출발해서 진도 팽목항을 거쳐서 대전에 그 순례를, 도보 순례를 굉장히 오랫동안 하고 계신 가족분 세 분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십자가를 <clears throat> 지고 그 도보 행진을 하고 계시고요. 그 대전미사 직후의 만남에서는 그 십자가를 교황님께서 직접 받으시는 그런 자리가 또 마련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딱히 그 생각나는 생각나는 말은 없는데 이제 그 말은 우선 해야 되겠죠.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승현이 그리고 이제 희생된 삼백사 명 모두를 위해서 교황님이 기도해 줄 수 있으면 기도해 달라. 진상이 밝혀질 수 있도록 교황님이 한 말씀을 이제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건 교황님이 어떻게 말씀하실지, 메시지를 어떻게 전달할지 그건 이제 교황님의 몫이 될 것 같아요.
가장 낮은 곳에서 임하시며 가장 상처 입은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교황 성하. 안타깝게도 참사가 일어난 지 백이십 일이 지난 오늘까지 우리 가족들은 왜 우리 아이가 죽어야 했는지 알지 못합니다. 절박한 마음으로 우리 세월호 가족들과 국민들이 호소하는데도 정부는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밝힐 마음이 없어 보입니다. 독립적이고 투명한 수사를 위해 수사권과 기소권이 주어진 진상규명위원회를 만들어달라는 우리의 요구에 정부와, 정부와 국회는 전례가 없다며 안 된다거나, 안 된다고만 합니다.
저는 수사권이니 기소권이니 그런 말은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왜 우리 아들이 죽어야, 죽었는지는 알아야겠고 왜 꼭 책임자를 벌해야 하는지는 알겠습니다. 절망에 빠진 이의 이야기일수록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 잘 귀 기울여 드려야 하는 게 지도자가 해야 하는 일이 아닌가요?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밝혀달라고 정부와, 정부와 국민들께 호소하며 우리 가족들은 우리 아이들이 다니던 안산 단원고등학교에서 서울 광화문까지 사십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길을 걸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흔적이라도 느끼고 싶어서 아이들의 교복을 입고 아이들의 명찰도 달고 아이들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걸었습니다. 세 명의 유가족들은 오 킬로그램짜리 시, 십자가를 짊어지고 이십일 기, 이십일 일간 순례길을 걸었습니다. 저를 비롯한 몇몇 가족들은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밝혀줄 것을 촉구하며 단식도 했습니다. 저 또한 칠 일 동안 단식한 후 병원에 실려가기도 했습니다. 교황 성하께서 십육 일 시복미사를 거행하실 광화문 광장에 있는 유민이 아빠는 시복미사 날이면 삼십사 일째 단식을 이어가고 계시겠네요. 지치고 힘들고 억울하다가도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면 포기할 수 없습니다. 자식을 잃은 부모는 모든 것을 잃었기에 지칠 수가 없습니다. 교황성하, 우리 세월호 가족들은 우리 아이들이 너무 보고 싶습니다. 꿈속에서라도 단 한 번만이라도 그 손을 잡고 얼굴을 쓰다듬고 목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아직도 우리 성호가 저를 부르던 목소리가, 같이 성당에 가던 시간들이, 교황 성하의 방문을 같이 기다리던 그 시간들이 생생히 제 기억 속에 남아있습니다. 이런 고통의 시간을 겪는 건 저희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러한 아픔과 슬픔을 다른 사람들이 다시는 겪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시는 하느님이 사랑하시는 소중한 생명들이 탐욕의 제물이 되어 죽어가지 말아야겠기에, 우리나라를 안전한 나라로 만들고 싶기에 슬픔을 딛고 눈물을 참으며 단식을 하고 노숙을 하고 생명문화를 수호하는 외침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낮은 곳으로 한없이 내려오시는 교황님, 낮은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교황님, 억울한 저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저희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우리 아이들의 진실을 꼭 밝혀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유민이는 나를 꼭 안고 곁에 있는 것처럼 좋아했습니다.
뒤에서 안고 아빠 아빠 부르고 잘 때 팔베개질을 해주던 딸이었습니다. 가난한 아빠가 용돈 줘야 한다는 부담 느낄까봐 수학여행 간다고 알리지도 않았습니다. 당연히 구조되었어야 하는데 아무 구조를 하지 못하고 유민이가 뒤집힌 뱃속에 갇혀 죽어가는 걸 제 눈으로 똑똑히 지켜봤습니다. 왜 내 딸이 그렇게 죽어야 했는지 반드시 진상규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럴수록 독립된 조사위원회에서 강력한 조사 권한인 수사권과 기소권을 부여하는 특별법을 제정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참사의 책임이 있어서인지 정부 여당은 유가족들의 간절한 요구를 외면하고 유가족을 음해 방해했습니다. 우리의 간절함, 절박함을 알리기 위해 단식을 시작했습니다. 딸의 죽음이 진상을 명백백백 밝히기 위해서입니다. 죽을 각오를 했습니다. 우리의 특별법이 제정되기 전에는 이 자리를 절대 떠나지 않겠습니다. 평화와 인권을 중시, 중요시하는 교황성하, 생각하고 거리의 약자를 보살피는 교황성하라고 들었습니다. 우리를 기억해 주십시오. 생명보다 귀한 딸을 잃은 애비가 딸의 죽음을 이유를 밝히기 위해 한 달째 장식 중입니다. 한 달을 굶어도 쓰러지지 않고 버티는 것은 유민이가 내 가슴 속에서 아직까지 숨을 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저만의 사건이 아닙니다. 생명보다 이익을 앞세워 탐욕적인 세상, 부패하고 무능하며 국민보다 권력의 이익을 우선하는 정부라는 인류 보편의 문제입니다. 관심 가져주시고 우리 정부를 압박해 주십시오. 그래서 힘이 없는 자식을 잃고 그 한도 풀어주지 못하고 있는 우리를 구해 주십시오. 가장 가난하고 가장 힘없고 가장 보잘것없는 이들을 부드러운 사랑으로 끌어안는 것이 교황이 해야 할 일이라고 프란치스코 교황 성하께서 말씀하셨죠. 교황 성하님, 힘없는 저희를 사랑으로 끌어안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